개교 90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가진 고전초등학교는 현재 전교생 31명이 다니고 있는 시골의 작은 학교입니다. 하지만 4차 산업혁명 시대 주역으로 살아갈 학생들에게 문화예술 소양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 꿈과 비전이 있는 희망키움 사계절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교의 빛과 소금은 아름다운 우리 소리인 국악을 배우며 우리 것의 소중함을 알고 바른 정서 함양을 위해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음악교과 교육과정의 국악 수업과 방과후 학교 모든북 수업을 통해 온전히 우리 것을 즐기면서 배움 활동에 학생 모두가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확산으로 등교하는 날이 적어 학생들이 연습하는 시간이 많이 부족했는데 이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서 쉬는 시간, 점심시간, 틈이 날 때마다 모여서 스스로 연습을 했습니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학생들이 열심히 노력했으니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우리 소리 빛과소금 화이팅!